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irls World Your Light. 안녕하세요, 소녀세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녀세상의 리더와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한결같은 윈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녀세상의 리드 보컬과 반전 매력을 가지고 있는 카이린입니다.
사랑하는 거 알아? 소녀세상의 비타민 아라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아세요?
왜 있어요?
네, 저희가 지금 신디 선배님 이번에 앨범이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뮤비 리액션을 찍기 위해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여러분 뮤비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해요.
궁금하죠? 저희가 그 뮤비를 제일 먼저 볼 거예요. 부럽죠? 네, 저희 지금 뮤비 리액션 찍을 거니까 저희 호응 보시고 여러분들도 그 반응 보시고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뮤비 꼭 한 번씩 봐주세요.
그리고, 맞아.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가 같이 나오게 될 건데 저희 뮤비도 같이 궁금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 뮤비도 대박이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신디 선배님 곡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그 다음 저희 공개될 곡도 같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같이 뮤비 보러 가실게요.
들어도 돼요?
Let's go!
어, 대박. 너무 멋있다.
신디는 표정을 잘해.
근데 여기 청계산이래요.
난 벌레 때문에
저번에 우리 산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옷이 너무 예쁘다.
왕관 대박이에요. 어, 나비 뭐야?
아, 근데 이 팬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진짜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이런 컨셉 하잖아. 그러면 난 뮤비에서 캡처하고 싶은 부분이 많을 것 같아.
나도. 근데 이건 인생 뮤비가 될 수밖에 없겠다.
음.
벌레가 그렇게 많았다고 들었는데 나는.
어,
대박. 와,
어 의상 의상 조금 더 꾸미셨나 보다.
아니 다른 것 같은데 다른 거.
물 속에서 대박인데요?
그니까.
우와.
아 나는 숲속에서 포커페이스를 하신다는 게 좀 대단하신 것 같은데.
우와. 어, 이거
아
와, 플래시 뭐야? 대박.
아 의상 이쁘다.
그럼 인어공주 꼬리도 나왔으면 좋겠다. 다시 인어공주 옷.
어, 오드아인 것 같은데요?
진짜? 뭐야 그게?
어, 그런 것 같은데요?
아닌데?
아닌가?
오드아이 같지 않아요?
너무 후딱후딱 지나가서 안 보여.
음.
어, 맞는 것 같아.
그쵸?
맞는 것 같아. 너 눈 좋다?
봐봐요. 와.
와, 너무 예쁘다. 내가 이렇게 치렁치렁하게 달고 춤추잖아? 그럼 나 보석 다 떨어진다.
와, 근데 찰떡이다.
헐.
나도 이런 거 하고 싶다.
아, 나 이거 물에서 춤추는 게 너무 신기해요.
난 미끄덩.
와. 아, 너 미끄덩 때문에 집중이 안 되잖아.
와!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나 이런, 아, 나 이거, 이거, 이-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어, 뭐야?
그래서 그때 보면,
여왕이다. 대박. 어.
아, 헐. 아, 그건가 보다. 인어공주 컨셉이라 검은색은 마녀고, 마녀 컨, 마녀 그거고, 파란색은 인어공주를 한 것 같은데.
아, 그런 건가?
아니, 그냥 내 예상이야.
아. 나 약간 백댄서, 그 솔로 하면 백댄서들이랑 그 약간 그런 로망이 있어. 약간 같이 뮤비 찍으면서 비하인드.
와.
헐, 언니 가사에 신디 있어.
헐.
이름 있어, 언니 이름.
몰랐어?
마지막 대박.
아, 너무 예쁘다.
아, 안,
대박.
헐, 마지막 장면 캡처하고 싶어요.
뺏고 싶다.
여러분, 진짜 이거는 무조건 봐야 하는 뮤비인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이에요.
리플레이, 리플레이 해도 돼요?
와, 진짜. 언니!
와.
<laughs> 멈춰!
그만해.
어, 진짜 너무 대박이에요. 진짜 여러분도 꼭 한번 보시고 저희 이제 곧 있을 저희 소녀세상 뮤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와. 저 뮤비 다시 찍고 싶네요.
이거 보내주시면 안 돼요?
네, 그러면은
그 저희 뮤비에는 치렁치렁한 게 없죠?
그럼 지금까지 저희 인사 마지막 인사 언니가 한번 해주세요.
아, 너무 예뻐서 다시 보고 싶긴 한데, 나는, 네.
홀드 다운.
네, 진정을 하고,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신디 언니 뮤비를 시청을 했는데요. 일단 저의 소감은 그냥 보면서 좀 넋을 놨던 것 같아요. 그냥 되게 멋있어요. <laughs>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요. 너무 예뻐요. 일단 기대 진짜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Good. 다음, 알아.
아 진짜 뮤비를 봤는데 이건 진짜 저희 리액션을 보시고 보시고 싶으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꼭 한 번쯤은 꼭 봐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당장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신디 언니 뮤비로 가세요.
보러.
네. 제가 브이라이브에서 한번 세계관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언니 뮤비 보시면 세계관이 뭔지 약간 대충 감이 오시나요? 저는 이거면 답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모르시면 정말 어, 그냥 제가 뭘 말씀드렸는지 여러분은 그냥 모르시는 거예요.
큰일이죠.
네. 일단은 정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소녀세상 뮤비 리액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소녀세상이었습니다.
소녀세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